안녕하세요. 이 영상에서 PRP 치료가 무엇인지를 한번 설명해 드릴 거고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PRP는 혈소판 치료입니다. 이 치료는 환자의 혈액을 채혈한 후 특수 제작된 키트에 담아 원심 분리기에 놓은 후 혈액 세포에서 혈소판 풍부 혈장만을 분리하여 손상 부위에 주사하는 시술입니다. 본인의 혈액에서 채취하기 때문에 알레르기 및 감염의 위험이 없습니다. 모발 이식과 관련해서 설명하자면 이 풍부한 혈액세포는 두피의 회복을 촉진하고 이식된 모낭에 영양을 공급하기 위해 시행합니다. 그리고 모발을 굵어지게 하며 강화하는 데 효과적인 치료법입니다. 수술 후뿐만 아니라 수술을 받지 않는 여성과 남성도 특히 과도하게 처리되고 화학물질에 노출된 모발이 있는 경우 이 치료를 선호합니다. 치료의 빈도는 개인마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최소 사에서 육 회 세션을 받는 것이 권장합니다. PRP 시술은 평균 삼십 분 정도 소요되며 사회생활이나 직장생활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. 치료 후 고려해야 할 사항은 처음 이십사 시간 동안 샤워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.